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인의 건강에 필수적인 채소 중 하나인 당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근은 다양한 영양소로 가득 차 있으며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당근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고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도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근의 효능과 궁합이 좋은 음식, 피해야 할 음식을 과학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당근은 수천 년 동안 세계 여러 지역에서 재배되고 사랑받아 온 영양가 높은 채소로 그 다양한 효능 덕분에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근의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은 여러 면에서 우리의 신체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성분들을 제공합니다. 당근의 효능을 알아보면 그 뛰어난 영양적 가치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당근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바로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됩니다. 비타민 A는 로놉신이라는 단백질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물질로 로놉신은 시각 세포가 빛을 감지하고 어두운 환경에서 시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로놉신이 부족하면 야맹증이나 빛의 감도가 낮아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야맹증을 예방하고 장기적으로 눈의 퇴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노인성 황반변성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노인성 황반변성은 노화로 인해 시력이 점점 약해지는 질환으로 나이가 들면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A와 같은 항산화 성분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이런 황반변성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 외에도 비타민씨와 비타민 E를 포함하고 있어 항산화제로 작용합니다. 항산화제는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활성산소와 싸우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체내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와 질병을 촉진하는 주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활성산소는 심혈관 질환, 암, 만성염증과 같은 심각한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당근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줄이고 이를 통해 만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항산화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가 혈관벽을 손상시키면 동맥경화나 심장병 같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근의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벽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억제하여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A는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A는 신체의 첫 번째 방어선인 피부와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피부와 점막은 외부의 병원균이 체내로 들어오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이 방어선이 약해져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당근의 풍부한 비타민 A는 이러한 점막을 강화하고 면역 기능을 활성화하여 감기나 독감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A는 백혈구 생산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백혈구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세포들로 바이러스, 세균 등을 탐지하고 제거하는 데 기여합니다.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이 강화되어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베타카로틴은 자외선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피부 세포 손상을 예방하며, 이는 미국 임상 영양 저널과 같은 학술 저널에서도 여러 차례 연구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에 따르면 당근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자외선으로 인한 광노화를 예방할 수 있고 피부가 더 매끄럽고 탄력 있게 유지되는 경향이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당근에 포함된 비타민 A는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부의 수분이 충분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갈라지지 않으며 건강하고 젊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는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잔주름을 줄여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따라서 당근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주름과 피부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 풍부하게 포함된 식이섬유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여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장내에 유익한 박테리아는 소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 박테리아가 잘 성장하면 소화불량이나 변비 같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더 나아가 장내 환경이 개선되면 면역 시스템도 강화됩니다. 장은 신체의 면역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장내 박테리아가 균형을 이루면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이를 통해 전반적인 건강 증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당근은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을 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식품입니다. 당근을 섭취하면 적은 양으로도 배부른 느낌을 줄 수 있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샐러드, 스무디, 볶음, 요리 등으로 변화를 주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당근은 식단에 포함하기 쉬운 채소 중 하나입니다. 생당근은 간단하게 스낵으로 먹을 수 있으며 당근을 샐러드에 넣어 신선한 식감을 즐기거나 스무디로 갈아 마시면 더욱 건강한 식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나 찜 등의 요리 방법을 통해 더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비타민 K와 칼륨을 포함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의 필수적인 성분으로 상처가 났을 때 피가 멈추는 과정을 돕습니다. 칼륨은 체내에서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고혈압 환자들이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당근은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이처럼 당근은 눈 건강, 면역력 강화, 피부 보호, 소화 기능 개선, 심혈관 건강, 다이어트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우리 몸에 큰 도움을 주는 중요한 채소입니다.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여러 가지 건강상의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전반적인 웰빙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그 자체로 매우 영양가 높은 채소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줄어들거나 영양소가 상호작용하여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영양소의 균형을 유지하고 그 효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음식 간의 궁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그 결과는 오히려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당근과 함께 섭취하면 좋지 않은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당근과 가장 대표적으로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 중 하나는 오이와 무입니다. 두 채소 모두 상큼하고 신선한 맛을 내기 때문에 샐러드나 주스로 자주 함께 사용되지만 사실 이들과 당근을 동시에 섭취하는 것은 비타민씨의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이와 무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브산 산화효소라는 효소 때문입니다. 이 효소는 비타민씨를 산화시켜 당근에 포함된 비타민씨의 효과를 감소시키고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작용에 기여하는 중요한 성분의 역할을 무력화시킵니다. 당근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비타민씨를 최대한으로 흡수하기 위해서는 오이나 무를 함께 먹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을 오이와 무와 함께 생으로 먹을 경우 이러한 비타민씨의 손실이 더욱 두드러지며 이는 상쾌한 샐러드 조합을 건강한 선택으로 보이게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궁합 문제를 해결하려면 오이와 무를 다른 시간대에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당근 대신 다른 채소를 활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식초는 상큼한 맛을 더해주는 조미료로 많이 사용되지만 당근과 함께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재료입니다. 당근과 식초를 함께 사용해 피클을 만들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하지만 식초는 매우 강한 산성을 띠기 때문에 당근에 포함된 비타민씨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산성 환경에서는 비타민씨가 쉽게 산화되므로 당근과 식초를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씨의 손실이 더욱 가속화됩니다. 식초는 또한 칼슘 흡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식초의 산성은 일부 영양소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는데 당근에 포함된 비타민과 미네랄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의 흡수를 최적화하려면 식초와의 결합을 피하고 대체적으로 신선한 상태에서 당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피해야 할 음식 조합으로는 생감자를 들 수 있습니다. 생감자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솔라닌은 소화 기관에 자극을 주고 신경계를 손상시킬 수 있는 물질로 생으로 섭취할 경우 인체에 유해할 수 있습니다. 감자를 익히면 솔라닌의 독성 효과가 줄어들지만 생감자를 당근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생감자의 솔라닌은 비타민 A와 비타민 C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당근과 함께 먹으면 두 영양소의 효과를 제대로 얻기 어렵습니다. 감자는 익혀 먹는 것이 기본이지만 당근과의 조합에서도 신중을 기해 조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감자 샐러드나 생으로 갈아 만든 주스에서 감자와 당근을 함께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은 열에 강한 편이지만 고온에서 장시간 조리할 경우 영양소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은 열에 약한 성분들입니다. 오랫동안 끓이거나 고온에서 튀기면 이러한 영양소들이 손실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당근의 주된 효능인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 효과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적절한 조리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비타민씨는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끓는 물에서 오랫동안 조리하면 물에 녹아 빠져나가 영양소가 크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긴 하지만 과도한 열에 노출되면 산화되어 영양가가 떨어집니다. 따라서 당근을 요리할 때는 가능한 단시간 조리하거나 살짝 데쳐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튀김은 열이 너무 많이 가해져 당근의 주요 성분을 파괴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 피해야 할 조리 방법입니다. 당근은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많지만 과도한 섭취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다량 포함되어 있는데 이를 지나치게 섭취하면 카로틴 혈증이라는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카로틴 혈증은 피부가 황색을 띠는 증상으로 주로 손바닥과 발바닥에서 노랗게 변색됩니다. 이 증상은 일반적으로 무해하고 베타카로틴의 섭취를 줄이면 자연스럽게 해결되지만 지나친 당근 섭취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카로틴 혈증은 대부분 당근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우에 발생하며 주로 생당근을 다량 섭취할 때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필요 이상으로 축적되지 않지만 지속적인 과다 섭취는 체내에서 일부 변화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근을 섭취할 때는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다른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들과 균형 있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과 곡류, 특히 정제된 곡류의 조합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제된 곡류는 소화 속도를 빠르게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당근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주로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며 장내가스를 유발하거나 속이 더부룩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당근이 소화 속도를 느리게 하는 반면 정제된 곡류는 소화를 촉진시키는 성질을 갖고 있어 상호작용으로 인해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과 곡류는 영양소 흡수 경쟁을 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 있는 비타민과 미네랄은 곡류의 일부 성분들과 결합하여 체내 흡수가 저해될 수 있기 때문에 두 음식의 궁합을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건강한 식단을 위해서는 당근과 곡류를 함께 섭취할 때 정제된 곡류보다는 통곡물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당근은 다양한 영양소와 효능을 제공하는 훌륭한 식품이지만 함께 먹는 음식과 조리 방법에 주의를 기울여야 그 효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습니다. 오이, 무, 식초, 생감자 등은 당근의 주요 영양소를 파괴하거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으며 조리 시에도 고온에서 장시간 가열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과도한 당근 섭취 역시 카로틴 혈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절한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당근은 그 자체로도 영양가가 매우 높은 채소이지만 적절한 식재료와 함께 섭취하면 그 효능이 더 극대화됩니다. 당근의 주성분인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특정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처럼 당근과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알면 당근의 영양소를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조합을 통해 당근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당근과 가장 잘 어울리는 식재료 중 하나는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을 크게 높여줍니다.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올리브유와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체내 흡수가 더욱 원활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기름을 사용하여 당근을 조리하면 생으로 섭취할 때보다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여섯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올리브유는 심혈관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올리브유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근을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서 먹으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을 높이는 동시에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당근과 올리브유의 조합은 샐러드 드레싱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당근과 함께 먹을 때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발휘하는 식재료입니다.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와 같은 견과류는 비타민 E가 풍부하여 당근에 포함된 베타카로틴과 결합할 때 항산화 작용이 극대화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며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E는 또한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당근과 견과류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성분들이 함께 작용하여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손상을 막는 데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건강한 간식으로 견과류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견과류를 뿌려 먹으면 영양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당근과 궁합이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아보카도는 당근에 포함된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돕는 건강한 지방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또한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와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베타카로틴이 체내에서 효과적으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시력 보호, 피부 건강 개선 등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보카도는 크리미한 식감을 가지고 있어 당근과 함께 스무디나 샐러드로 즐기기 좋습니다. 아보카도와 당근을 함께 갈아 만든 스무디는 부드러운 맛과 함께 영양소가 풍부하여 아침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아보카도를 곁들인 당근 샐러드는 포만감이 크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적합한 선택입니다. 고구마는 당근과 함께 섭취할 때 베타카로틴 흡수를 돕고 동시에 비타민씨를 보충해줄 수 있는 좋은 식재료입니다. 당근과 고구마는 둘 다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에 포함된 비타민씨는 당근에 상대적으로 부족한 비타민씨를 보충하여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고구마와 당근을 함께 구워 먹으면 자연스러운 단맛과 함께 영양소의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당근과 고구마를 함께 구워 따뜻한 구운 채소 요리로 즐길 수 있으며 이 조합은 다이어트나 건강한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고구마와 당근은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플레인 요거트는 당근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플레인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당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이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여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플레인 요거트는 당근과 함께 스낵으로 먹거나 디핑 소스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당근을 잘라 플레인 요거트에 찍어 먹거나 요거트를 이용해 당근 샐러드를 만들면 소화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근과 플레인 요거트를 이용해 만든 스무디는 상큼하면서도 영양가가 풍부해 하루를 시작하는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은 달걀은 당근과 함께 섭취할 때 눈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달걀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모두 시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눈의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당근과 달걀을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 A와 항산화 성분을 동시에 섭취하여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당근과 달걀을 함께 먹으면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고루 섭취할 수 있어 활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근을 살짝 볶아 달걀 프라이와 함께 먹거나 당근과 달걀을 함께 갈아 만든 당근 오믈렛도 건강한 아침 식사로 훌륭한 선택입니다. 오렌지, 자몽과 같은 감귤류 과일은 당근과 함께 섭취할 때 비타민씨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하지만 비타민씨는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감귤류 과일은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하여 당근과 함께 먹으면 항산화 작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렌지와 당근을 함께 갈아 만든 주스는 매우 상큼하고 영양가 높은 음료가 됩니다. 이 조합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귤류 과일의 상큼한 맛은 당근의 단맛과 잘 어우러져 신선한 샐러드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현미, 퀴노아와 같은 통곡물은 당근과 함께 섭취할 때 균형 잡힌 식사를 만들 수 있는 좋은 재료입니다. 통곡물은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포만감을 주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당근과 통곡물을 함께 볶아 비빔밥으로 만들어 먹거나 당근을 퀴노아와 함께 샐러드로 섭취하면 맛과 영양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체중 관리를 하면서도 영양이 풍부한 한 끼 식사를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당근은 다양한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 그 효능이 극대화됩니다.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 플레인 요거트, 달걀, 감귤류 과일, 통곡물 등과 함께 섭취하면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높이고 다양한 영양소를 보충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현대인의 건강에 필수적인 채소, 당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당근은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로 가득 차 있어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력 보호, 면역력 강화 그리고 항산화 작용 등 다양한 효능이 있어 매일의 식단에 꼭 포함해야 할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당근을 더욱 건강하게 섭취하려면 궁합이 맞는 음식들과 함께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겠죠. 이제 당근을 어떻게 더 맛있고 건강하게 섭취할지 고민해보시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